안녕하세요, 고객님. 오늘도 친절한 하루를 모시겠습니다. COMS TV입니다. 뭔가 많이 들어보신 멘트일 겁니다. 오늘은 삼성화재에서 개최하는 힐링페스타에 영탁이 출동한다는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이번 힐링페스타는 최정상 가수들이 총출동하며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미스터트롯 사인방이 함께 출연하며 대중의 관심이 쏠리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어떤 라인업들이 출연하는지는 천천히 소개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힐링페스타 최종 라인업이 공개되었습니다. 일 차 라인업으로는 이찬원, 정동원, 김연자, 남진, 홍지훈, 박서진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다들 대중의 사랑을 많이 받는 가수들입니다. 여기에 이 차 라인업으로 영탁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일 차 라인업은 두 달 전인 칠월 십구일에 공개되었으며 지금은 잠잠해지던 찰나에 영탁의 이 차 라인업으로 공개되며 다시 한번 힐링페스타에 뜨거운 관심이 쏠리기 시작했습니다. 영탁, 장민호, 싸이, 성시경이 이 차 라인업으로 공개되며 그야말로 힐링페스타는 국내 최정상급 가수가 총출동하는 무대가 되었습니다. 특히 오랜만에 미스터트롯 사인방이 하나로 뭉치며 예전에 방송되었던 사랑의 콜센터나 뽕숭아학당 같은 분위기가 연출될 듯 기대됩니다. 더불어 힐링페스타 엠씨로는 전현무가 진행을 맡으며 최고의 무대가 펼쳐질 듯 예상됩니다. 이번에 개최되는 힐링페스타는 삼성화재에서 개최하는 것입니다. 삼성화재는 보험회사인 만큼 공연을 보기 위한 조건을 내걸었습니다. 즉 장기보험의 실적을 확인합니다. 유월에서 팔월까지 월 이십만 원의 보험 실적이나 합산 실적 팔십만 원이 되는 조건과 이번에 추가된 조건으로는 유월 삼십만 원, 칠월 사십만 원, 팔월 오십만 원이거나 유월에서 팔월까지 합산 실적이 백오십만 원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멋진 공연을 보기 쉬울 리가 없습니다. 하지만 중이 절이 싫다면 떠나야 하듯이 삼성화재에서 개최하니 그 뜻에 맞춰가야 합니다. 이번에 국내 최정상급 가수로는 엠씨인 전현무를 제외하고 열한 명의 가수들의 무대입니다. 힐링 페스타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사일 오후 두 시에 송도 컨벤시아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인천에서 펼쳐지는 공연인데 영탁과 장민호가 빠질 수가 없습니다. 특히 영탁과 장민호가 살고 있는 송도에서 힐링 페스타를 개최해 한 동네 주민끼리 같이 오손도손 손잡고 가도 될 듯 생각합니다. 미스터트롯 완전체는 아니지만 그래도 미스터트롯 네 명이 오랜만에 함께 뭉치며 서로의 안부도 묻는 콘서트가 펼쳐질 듯 합니다. 오늘은 삼성화재에서 개최하는 힐링 페스타에서 영탁의 이 차 라인업으로 확정되며 영탁, 장민호, 이찬원, 정동원이 함께 무대에 서며 최정상급 무대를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송도에서 울려 퍼지는 이들의 멋진 무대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힐링페스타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사일 오후 두 시에 송도 컨벤시아에서 영탁, 장민호, 이찬원, 정동원의 멋진 무대와 싸이, 성시경, 임창정, 남진, 김연자 등 최정상급 무대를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삼성화재에 보험 가지고 계신 분들 부럽습니다. 앞으로는 더욱 활기찬 소식 가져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